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끝이 없으십니다. 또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그 사랑이 신실하시기에 끝이 없으십니다. 그 사랑, 그 신실하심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새로운 날을 또 맞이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도 이 하나님을 닮아서 신실하게 하나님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며 이 땅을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2015년 7월 5일 거룩한 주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하 15장 1절에서 16절, 죽는 날까지 하나님 앞에 순전하게 사십시오. 오늘 본문은 두 가지 메시지를 주십니다. 첫 번째, 교만하지 않고 겸손히 선을 넘지 않는 삶. 신앙이라는 삶 안에는 선을 넘을 수 없는, 넘지 말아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약속을 지키는 분이시다. 이렇게 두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는데, 앞부분은 아마샤의 아들 아사랴에 관한 말씀입니다. 아사랴도 아마샤처럼 오늘 성경의 평가입니다. 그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다. 처음에 시작이 좋았습니다. 근데 오늘 제목처럼 끝까지 가지 못했다는 것이죠. 특별히 여호와께서 이 아사랴를 치셨는데, 치신 이유가 뭐냐면은 오늘 본문에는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만 역대하 말씀을 보면 제사장만 할 수 있는 이 분향하는 일을 자기가 한 거예요. 선을 넘은 거죠. 왕으로서의 해야 할 일이 있고 선이 있고 제사장의 선이 있는데 그 선을 넘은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교만했기 때문입니다. 교만하면 이것저것 손을 댑니다. 신앙이라는 것은 선을 지키는 삶입니다. 하나님께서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답습니다. 근데 그 선을 넘으면 아름답지 않습니다. 또 힘은 있을 때 조심해야 합니다. 칼은 칼질이 필요합니다. 차에는 악셀레이터도 필요하지만 브레이크도 필요하죠. 이런 등등등은 한 가지를 말합니다. 겸손, 선 넘지 않는 삶. 그 선을 넘었기 때문에 이 아사랴의 인생에 치명적인 하나님의 벌이 내리는데 나병, 문둥병을 걸리게 하십니다. 그래서 일평생 별궁에 살 수밖에 없는, 그래서 왕자 요담이 왕궁을 다스리고 섭정 정치라는 거죠. 자기는 나병 환자로서 별궁에 있고, 이런 안타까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교만의 끝은 예배에서 드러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요. 하나님은 이 부분을 용서치 않으십니다. 벌을 내리십니다. 오늘 제목처럼 죽는 날까지 하나님 앞에 순전하게 사는 것 굉장히 소중한데 쉽진 않지만 끝까지 겸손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이제 북이스라엘에 관한 말씀인데, 이제 스가랴 이 스가랴까지는 예후부터 시작해서 4대까지 내려옵니다. 이 말이 뭐냐면은 오늘 말씀 본문에 있습니다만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네 자손이 4대 동안 이스라엘 왕위에 있으리라 하신 그 말씀대로 과연 그렇게 되리라. 자기들이 왕위를 지킨다고 지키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되고 하나님이 이어주셔야 돼요. 근데 예후에게 약속하신 말씀이 있기 때문에 4대까지 스가랴까지 온 겁니다. 그러니까 스가랴까지 온 것은 그냥 온 게 아닙니다. 그들이 스스로 잘해서 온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 때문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저와 여러분의 삶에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이 있죠. 그 약속 때문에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축복한 것처럼 이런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우리도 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선을 넘지 않는다는 것이 바로 신실하게 자신의 길, 주께서 주어주신 길을, 주신 길을 걸어가는 것이죠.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우리도 신실하게 살아간다면 이 첫 번째 메시지처럼 선을 넘지 않고 겸손하게 하나님 기뻐하는 인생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이 하루 교만하지 않고 겸손히 하나님이 주신 길, 정직하게 이 신앙의 길을 걸어가십시다. 그리고 하나님 약속 신실하심을 믿고 그 말씀 붙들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십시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앞에 계시고 여러분 옆에 계시고 여러분 안에 계십니다. 우리의 길을 하나님은 아름답게 인도하실 것입니다. 할렐루야.